저 하나, 하나 잘 날라갔나?
모자 쓰고 놀아, 모자 쓰고. 모자 쓰고. 안 돼?
어, 이거 연이 안 잡혀.
이리 와.
어, 깡통 제대로 만들었네. 자, 이거 무슨 깡통이야, 이거? 근육 깡통 아닌데. 원래 나와져 있는가 보다, 이거. 요새는 이제 좋네, 깡통도.
왜 안 와?
제천, 어, 사장님의 총, 우리 또 회장님, 신, 신현종 회장님, 좋은 말씀. <laughs> 자, 한 말씀. 오늘.
아, 그 대보름 오- 오늘 맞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달집하고 뭐 저번에 이제 체험 행사해서 그 결과물을 가지고 지금 오늘 하루 놀고 이제 저녁에 마취불놀이 망우리하고 예 그래서 하여튼 잊혀져가는 그런 우리의 놀이들 그것들을 좀 되살려 보고자 오늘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어, 어. 망원 돌리 밤에. 어. 알겠습니다. 자, 저 방패는 봐라, 야.
다치기를, 다치기, 윷놀이, 팽이, 어, 전통 놀이기구를 가지고 온 어린이들 가족들과 함께 놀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잠시 후부터 소원지 쓰기가 있고 소원지와 풍등을 사십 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 어, 풍등에도 여러분 가족 소원 적어주셔서 이따가 여섯 시에 달집 태우기 전에 달리기 행사를 할 겁니다.
연이 잘 안 날래?
풍등에도 예쁘게 꾸며주시고요. 어, 풍등은 뭐 개인이 날리는 게 아니라 가족당 하나씩이 돌아갈 겁니다. 예, 풍등하고 소원지 쓰기 함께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다치기도 있고 뭐 있다 그러던데. 다치기 하라 그런데 다치기? 두 개씩 던져야지. 두 개씩, 두 개씩. 두 개씩? 두 개씩. 던져. 너 던져봐. 던져봐. 너 먼저 해.
자, 여, 지금 이제 진입로를 통제를 합니다. 아, 나가실 차량 있으시면 지금 빨리 속히 아, 차량 이동을 부탁드립니다.